안녕하세요.
저녁 여섯 시 이제부터 달라질래. 새로운 내 모습을 보여줄래.
나는 내 거.
난 변할 거야. 동생 아닌 예쁜 연인으로 어린애처럼 대하는 그대가 미워. 오래된 사이라 해도 어릴 적 내 모습 이젠 지울 수 없나요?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있을 때면 부드럽고 약해지는 마음, 누구를 사랑한다면 다 그렇잖아. 난 갖고 싶어 눈을 크게 뜨고 다시 봐요. 멀리서 찾지 말아줘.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자, 한번 펼쳐보시죠. 대표님 되게 궁금해. 김마리, 김마리. 어, 이거 왜 갖고 왔지? 내 건데?
몰라. 그건 그냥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는 거예요. 이렇게. 네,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Lấy cái mặt bự rồi đó. Chẻ làm đôi.
예쁘게, 어, 예, 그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Cứ đều đều và đẹp lên. <laughs>
아니, 사모님이 시루떡 하는 거 같아.
어, 그 볶기만 하면 돼. 방금 그거 갖고 모자랄 것 같은데 색깔만 예쁘게 나면 그냥 빼 그거. 밥이 안 익었어. 밥이 안 익었어. 아, 이거 떡 두 개니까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이거 떡 저기.
저기. 됐어. 하나. 어, 이거를 스푼으로 숟가락. 아, 응. 아니, 불러, 불러. 피해, 피해, 피해.
왜 불렀어 또?
알지? 소화기를 켜놔야지.
소화기, 그럼 여기 다 날라가잖아.
야, 신혼증이 없어가 지금.
아, 샌드위치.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응? 뭐야? 물? 너.
영화도 나는 멜로 너는 액션 난 피자 너는 순두부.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어요? 어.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자, 이거 조심해서 썰어봐요.
언제나 김과 밥은 붙어 산다고
미끄러워.
저한테 뿌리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너무나 부러워했지.
잘 말아줘,
요걸로 해요.
잘 눌러줘.
후추는 왜 여기다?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요 정도.
날
자, 그래서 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요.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햄, 단무지, 또 저기 맛살.
내 가슴 터질 때까지.
어. 많은 거를 요 위에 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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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들고, 어, 이렇게 여기까지 꼭꼭 눌러줘. 이렇게 꼭꼭.
예전에 김밥 속에 단무지 하나, 요새 김치에 치즈 참치가 세상이 변하니까 김밥도 변해.
또, 여기서
우리의 사랑도 변해.
잘 말아줘, 잘 눌러줘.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자, 여 거기까지만 해주세요.
날
이거는 반찬에 먹어요. 반찬.
안아줘.
요거 맛있게 먹는 거에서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지게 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다음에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사랑.
반. 여기 반, 저기 반. 반.
아, 일단 밥
아니, 아니. 반부터. 그러면 이거, 이거 다 이렇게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쏘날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가져갈 거예요? 가져가는 거는? 누가 있어요? 너무 이쁘겠다. 이거, 이거. 이쁘다고. 잘했다고. Good. 응, good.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어? 응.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이제 도시락하고 우리는 가자.
어머니, 어머니 오늘 먼 길 오시자마자 피곤하실 텐데, 어, 저희들이 요청했는 걸 흔쾌히 응해 주셨고, 한국에서 모든 걸 다 준비를 해가 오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오늘 저 어머니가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우리 어머니가 여기 우리 딸들 어, 보고 느낀 소감, 어머니가 한마디 인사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다 얼굴들이 각자 다 다르지만 다 예쁘네요. 그리고 어떤 분은 너무 김밥도 이쁘게 싸고 또 예쁘게 자르기도 하고 너무 고생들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고생하신 어머니, 보조하신 우리 신랑, 우리 기숙사 일에 처음으로 들어온 남자입니다. 자, 어쨌든 어머니하고 여기 보조 오신 우리 신랑분, 그리고 어, 며느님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엄마, 엄마.